안 돼. 우리 집안과는 맞지 않아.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사연 시작합니다. 나는 올해 예순일곱이 되었습니다. 젊은 시절 맨손으로 시작해 이제는 누구나 아는 대기업을 일궈냈죠. 화려한 성공 뒤에는 늘 외로움이 따라다녔지만 그것이 성공의 대가라 여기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아들 도연이가 결혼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서른둘의 나이에 드디어 짝을 찾았다며 들떠있더군요. 나는 당연히 재벌가나 명문가 교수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아들이 소개한 여자는 뜻밖이었어요. 이서윤, 스물여덟 살. 보육원에서 자라 현재는 시내 대형 병원 원무과에서 일하는 평범한 직원이라고 했습니다. 나는 그 자리에서 단호하게 말했죠. 안 돼. 우리 집안과는 맞지 않아. 도연이는 실망한 표정으로 나를 보았습니다. 하지만 나는 흔들리지 않았어요. 가문의 품격, 집안의 배경, 그런 것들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들은 모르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 나는 서재에 홀로 앉아 오래된 사진첩을 꺼냈습니다. 거기에는 첫사랑 지민의 사진이 있었죠. 그녀도 가난한 집 출신이었습니다. 부모님의 극심한 반대에 결국 그녀를 포기했고 그 후 정략 결혼을 했습니다. 지민은 후에 다른 사람과 결혼했다가 이른 나이에 병으로 세상을 떠났다고 들었어요. 나는 가슴 한구석이 저릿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때의 후회가 오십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남아있었으니까요. 하지만 그건 그때고 지금은 지금입니다. 아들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신중해야 한다고 스스로를 다독였죠. 며칠 후 아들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아버지, 한 번만 만나보세요. 서윤이가 어떤 사람인지 직접 보시면 생각이 바뀌실 겁니다. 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만날 필요 없네. 결론은 이미 정해졌어. 도연이는 더 이상 말하지 않고 돌아갔습니다. 그의 뒷모습이 유난히 쓸쓸해 보였어요. 그날 밤에도 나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지민의 얼굴이 자꾸 떠올랐죠. 만약 그때 용기를 냈더라면 내 인생은 어땠을까? 그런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었습니다. 결국 나는 결심했습니다. 이서윤이란 여자가 정말 어떤 사람인지 직접 확인해 보기로요. 하지만 회장의 신분으로 가면 그녀의 진짜 모습을 볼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특별한 계획을 세웠죠. 허름한 노인으로 변장해 그녀가 일하는 병원에 가보기로 한 겁니다. 며칠 후 나는 계획을 실행에 옮겼습니다.
평소 입던 정장 대신 낡은 점퍼를 걸치고 오래된 모자를 눌렀었죠. 거울을 보니 그저 평범한 노인의 모습이었습니다. 비가 내리는 날을 골라 병원으로 향했어요. 폭우가 쏟아지는 궂은 날씨였지만 오히려 이런 날이 사람의 본성을 보기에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병원 입구에 도착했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앞에서 노인 한 분이 비에 미끄러져 넘어지셨어요. 우산이 바람에 날아가고 가방 속 물건들이 사방으로 흩어졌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비를 피하느라 바쁘게 지나쳤죠. 누구 하나 멈춰 서지 않았습니다. 나 역시 그저 지켜보고만 있었어요. 그때였습니다. 한 젊은 여직원이 우산도 없이 뛰어나왔습니다. 쏟아지는 빗속에서 그녀는 먼저 노인을 부축해 일으켰어요. 그리고는 흩어진 물건들을 하나하나 주워 담았습니다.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어디 다치신 데는 없으세요? 그녀의 목소리는 진심 어린 걱정으로 가득했습니다. 빗물에 흠뻑 젖어가면서도 노인을 응급실까지 직접 모셔다 드렸죠. 나는 멀찍이 서서 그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그녀의 명찰을 확인했어요. 원무과 이서윤. 바로 내가 찾던 그 여자였습니다. 서윤은 노인을 의사에게 인계한 후에도 한참을 기다렸습니다. 괜찮다는 확인을 받고서야 자리를 떴죠. 젖은 머리카락에서 물이 뚝뚝 떨어졌지만 그녀의 얼굴에는 안도의 미소가 번졌습니다. 나는 그 순간 묘한 감정을 느꼈어요. 단단하게 쌓아 올렸던 마음의 벽이 살짝 흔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했어요. 누구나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는 착한 척할 수 있으니까요. 진짜 모습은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귀찮고 힘든 상황에서 드러나는 법입니다. 나는 다음 날 다시 병원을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환자로서 접수 창구를 직접 이용하기로 했죠. 병원 로비는 사람들로 붐볐습니다. 키오스크 앞에서 헤매는 노인들, 복잡한 서류 때문에 짜증내는 보호자들. 직원들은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나는 천천히 접수 창구로 다가갔습니다. 여러 창구 중에서 이서윤이 있는 곳으로 향했죠. 그녀는 환자와 상담 중이었습니다. 잠시 기다리는 동안 옆 창구를 지켜봤어요. 다른 직원은 노인 환자에게 퉁명스럽게 대했습니다. 키오스크로 가세요. 거기서 먼저 접수하셔야 해요. 노인이 어려워하자 한숨을 쉬며 다시 설명했지만 목소리에는 짜증이 묻어났죠. 드디어 내 차례가 왔습니다. 서윤이 환하게 웃으며 나를 맞았어요. 어르신, 안녕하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나는 일부러 더듬거리며 말했습니다. 저기, 병원이 처음이라 잘 모르겠어요. 서윤은 전혀 귀찮은 기색 없이 밝게 웃었습니다. 괜찮으세요? 천천히 도와드릴게요. 어디가 불편하셔서 오셨어요? 나는 일부러 여러 증상을 복잡하게 늘어놓았습니다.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소화도 안 된다고요. 보통 직원이라면 짜증을 낼 만한 상황이었죠. 하지만 서유는 하나하나 꼼꼼히 메모했습니다. 그럼 정형외과랑 내과 진료를 모두 받으셔야겠네요. 제가 순서대로 안내해 드릴게요. 그녀는 진료 순서, 대기 시간, 예상 비용까지 차근차근 설명해 줬어요. 설명이 끝나자 보험 서류를 꺼내 보여줬습니다. 어르신, 혹시 실비보험 가입하셨나요? 이 서류들을 준비하시면 나중에 환급받으실 수 있어요. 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글씨가 작아서 잘 안 보이네요. 서유는 잠시 자리를 뜨더니 돋보기를 가져왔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중요한 부분에는 형광펜으로 표시까지 해줬죠. 여기 보시면 되세요. 천천히 읽어보세요. 옆 창구에서 다른 직원이 눈치를 주었습니다. 대기 인원이 많으니 빨리 처리하라는 신호였어요. 하지만 서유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어르신, 급하지 않으시니 천천히 보셔도 돼요. 나는 일부러 키오스크 사용이 어렵다고 했습니다. 요즘 병원들은 모두 무인 기계로 접수하라고 하는데 노인들은 사용법을 몰라 당황하기 일쑤거든요. 서유는 직접 일어나 나를 키오스크 앞으로 안내했습니다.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해드릴게요. 한번 배워두시면 다음에는 혼자서도 하실 수 있어요. 그녀는 정말로 한 단계씩 천천히 가르쳐줬습니다. 여기를 누르고 저기에 번호를 입력하고 내가 실수하면 웃으며 다시 알려줬죠. 괜찮아요. 처음엔 다들 어려워하세요. 키오스크 사용을 마치자 서유는 작은 카드를 하나 건넸습니다. 이거 제가 만든 건데요. 어르신 전용 안내 카드예요. 다음에 오실 때 이거 보시면서 하시면 편하실 거예요. 손글씨로 정성스럽게 쓴 카드였습니다. 각 단계마다 그림까지 그려져 있었어요. 업무 시간에 틈틈이 만들었을 그 카드를 보며 나는 묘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접수를 마치고 대기실로 가는 길에 나는 뒤돌아봤습니다. 서유는 다음 환자를 맞으며 여전히 밝게 웃고 있었어요. 그녀의 태도에는 꾸밈이 없었습니다. 진심으로 환자를 대하는 사람의 모습이었죠. 나는 계획대로 더 시험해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진료를 마치고 다시 접수 창구로 갔을 때 서유는 퇴근 시간이 지났는데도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어르신, 진료 잘 받으셨어요? 수납 도와드릴게요. 수납을 하는 과정에서 나는 본격적으로 그녀를 시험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부러 계산이 복잡하게 나오도록 여러 항목을 섞었고 금액을 물었을 때 일부러 틀린 돈을 내밀었어요. 저기, 이만 원이면 되는 거죠? 실제로는 삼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서유는 금방 알아챘지만 핀잔을 주지 않았어요. 아, 제가 설명을 잘못 드린 것 같아요. 정확한 금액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기가 잘못 설명한 것처럼 사과했습니다.
나는 더 밀어붙였죠. 아니, 분명 이만 원이라고 들었는데. 서윤은 당황하지 않고 영수증을 보여주며 다시 친절하게 설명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진료비가 만 오천 원, 약값이 만 원, 검사비가 만 원이에요. 합쳐서 삼만 오천 원이 맞습니다. 나는 계속 우기는 척했어요. 보통 직원이라면 짜증을 낼 만한 상황이었죠. 하지만 서윤의 표정에는 조금의 불쾌함도 없었습니다. 어르신 괜찮으세요? 복잡하실 수 있어요. 제가 한 번 더 천천히 설명해 드릴게요. 그녀는 계산기까지 꺼내 하나하나 보여주며 설명했습니다. 그 정성에 나는 슬슬 미안한 마음이 들기 시작했어요. 결국 나는 돈을 제대로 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일부러 천 원을 덜 냈죠. 서윤이 다시 확인했습니다. 어르신, 천 원이 부족한데요? 나는 주머니를 뒤적이는 척하며 당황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어, 돈을 덜 가져온 것 같네요. 어떡하죠? 그 순간 서윤이 한 행동은 나를 완전히 놀라게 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지갑을 꺼냈어요. 괜찮으세요? 제가 먼저 내드릴게요. 다음에 오실 때 주시면 돼요. 나는 황급히 손을 저었습니다. 아니, 그럴 수는 없죠. 서윤은 환하게 웃으며 말했어요. 천 원인데 뭐 어때요? 어르신 같은 분이시니 다음에 꼭 주실 거라 믿어요. 그 순간 나는 양심의 가책을 느꼈습니다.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건가? 순수한 사람을 시험한답시고 일부러 곤란하게 만들고 있었으니까요. 나는 결국 주머니에서 돈을 더 꺼냈습니다. 아, 있네요. 여기 있었어요. 서윤은 안도의 표정으로 웃었습니다. 다행이에요. 그럼 여기 영수증이랑 처방전이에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나는 창구를 떠나면서도 계속 뒤를 돌아봤습니다. 서윤은 벌써 다음 환자를 맞으며 똑같이 친절하게 응대하고 있었어요. 그녀의 친절은 나에게만 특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환자에게 똑같이 진심을 다하는 사람이었죠. 나는 커피숍에 앉아 오랫동안 생각했습니다. 지금까지 본 그녀의 모습은 분명 진짜였어요. 하지만 아직 확신할 수는 없었습니다. 진짜 시험은 지금부터였으니까요. 며칠 후 나는 다시 병원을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특별히 준비한 것이 있었어요. 복잡한 서류와 까다로운 보험 청구건이었죠. 오전 시간이라 병원은 특히 붐볐습니다. 접수 창구마다 긴 줄이 늘어서 있었어요. 직원들은 모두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나는 서윤의 창구 앞에 섰습니다. 그녀는 피곤한 기색이 역력했지만 나를 보자 여전히 밝게 웃어줬어요. 어르신 또 오셨네요. 오늘은 어떻게 오셨어요? 나는 준비한 서류 뭉치를 꺼냈습니다. 이 보험 청구를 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서류는 일부러 복잡하게 꼬아놓은 것이었습니다.
여러 병원의 진료 기록, 중복된 보험 청구, 빠진 서류들. 정리하려면 최소 삼십 분은 걸릴 만한 건이었죠. 서윤은 서류를 받아들고 하나하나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뒤에 대기 인원이 쌓여가는데도 서두르지 않았어요. 어르신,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차근차근 정리해 드릴게요. 바로 그때였습니다. 원무과장이 급하게 달려왔어요. 그의 얼굴에는 긴장감이 가득했습니다. 이 과장, 지금 브이아이피실로 올라가야 해. 재단 후원 회장님이 오신대. 서윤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과장님, 지금 환자분 상담 중인데요. 원무과장의 목소리가 날카로워졌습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병원 전체를 좌우할 수 있는 분이시라고. 당장 올라가. 나는 조용히 상황을 지켜봤습니다. 이런 순간에 사람의 본성이 드러나는 법이니까요. 서윤이 어떤 선택을 할지 궁금했어요. 서윤은 잠시 망설이더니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과장님, 죄송하지만 지금 이 어르신 상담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른 직원을 보내시면 안 될까요? 원무과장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뭐? 지금 무슨 소리야? 내가 제일 경력이 오래됐잖아. 빨리 올라가라고. 하지만 서윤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다른 환자분들도 모두 소중합니다. 지금 제 앞에 계신 어르신도 똑같이 중요한 환자예요. 주변이 조용해졌습니다. 다른 직원들이 숨을 죽이고 상황을 지켜봤어요. 누구도 과장에게 이렇게 맞서본 적이 없었으니까요. 원무과장이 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서윤, 지금 정신 나갔어? 내 경력 생각해서 하는 말인데. 서윤은 떨리는 목소리지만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과장님, 저는 지금 환자를 상담하고 있습니다. 브이아이피든 일반 환자든 제게는 똑같아요. 이 일을 끝내고 올라가겠습니다. 원무과장의 얼굴이 일그러졌어요. 너 지금 각오하고 하는 말이지? 이번 인사고가 어떻게 될지 알고 있어? 협박에 가까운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서윤은 눈을 감지 않았어요. 그녀의 눈빛은 오히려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그건 감수하겠습니다. 하지만 제 앞에 환자분을 내팽개치고 갈 수는 없어요. 나는 그 순간을 고스란히 지켜봤습니다. 압박이 거세질수록 그녀는 더 흔들리지 않았어요. 원칙을 지키겠다는 의지가 목소리에 배어 있었습니다. 순간 오래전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지민도 그랬죠. 부모님의 반대와 주변의 압박 속에서도 자신의 마음을 지키려 했던 그녀. 결국 나는 그 마음을 저버렸고 평생 후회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내 앞에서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었어요. 다른 점이 있다면 이번에는 내가 시험하는 쪽이라는 것뿐이었습니다. 원무과장이 마지막으로 소리쳤습니다. 좋아. 내 마음대로 해. 하지만 책임은 내가 져. 그는 화를 내며 다른 직원을 데리고 올라갔습니다. 주변 분위기가 싸늘해졌어요. 동료들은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서윤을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서윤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나에게 다시 시선을 돌렸습니다. 어르신 죄송해요. 시끄럽게 해드렸네요. 이제 다시 서류를 볼게요. 그녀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분명 두려웠을 거예요. 자신의 경력이 위태로워질 수 있다는 걸 알면서도 원칙을 지켰으니까요. 나는 그 떨리는 손을 보며 완전히 깨달았습니다. 이 사람은 진짜라는 것을, 이익이나 출세보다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보기 드문 영혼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을. 서윤은 삼십 분이 넘는 시간 동안 내 서류를 정리해줬습니다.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꼼꼼하게 확인했어요. 마지막 서류를 정리하며 그녀가 말했습니다. 다 끝났어요, 어르신. 이제 이 서류들을 보험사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나는 그녀를 물끄러미 바라봤습니다. 아가씨, 아까 그 일 때문에 괜찮겠어요? 서윤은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괜찮아요. 제가 옳은 일을 했다고 생각해요. 어르신 같은 분들을 위해 제가 이 일을 하는 거니까요. 그 말에 나는 목이 메었습니다. 병원을 나와 차에 앉았을 때 나는 한참을 멍하니 앞을 바라봤습니다. 지난 며칠간 봐왔던 서윤의 모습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어요. 폭우 속에서 쓰러진 노인을 망설임 없이 도왔던 모습, 복잡한 서류를 설명하면서도 단 한 번도 귀찮아하지 않았던 얼굴, 천 원을 자신이 대신 내주겠다던 순수한 마음, 그리고 오늘 자신의 경력을 걸고서라도 환자를 먼저 생각했던 그 단단한 눈빛. 나는 평생 사람을 평가하는 기준이 무엇이었는지 돌아봤습니다. 집안 배경, 학벌, 재산. 그런 것들로 사람의 가치를 재단해왔죠. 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놓치고 살았습니다. 진짜 품격은 가문에서 나오는 게 아니었어요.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도 옳은 일을 하는 것, 힘든 상황에서도 원칙을 지키는 것, 자신보다 약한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것. 그게 진짜 품격이었습니다. 서윤에게는 그런 것들이 있었어요. 돈으로 살 수 없는, 가르쳐서 되는 것도 아닌 타고난 고귀함이 있었습니다. 나는 지민을 떠올렸습니다. 그녀도 가난했지만 마음만은 누구보다 부자였죠. 봉사활동을 다니고 길에서 아이들을 가르쳐주고 어려운 사람을 보면 자기 것을 나눠주던 사람이었습니다. 내가 그런 그녀를 버렸던 이유는 뭐였을까요? 부모님의 반대? 주변의 시선? 아니면 그저 내 자신의 비겁함이었을까요? 결국 나는 명문가 출신과 결혼했습니다.
겉으로는 완벽해 보이는 결혼이었죠. 하지만 그 안은 텅 비어 있었어요. 사랑도 이해도 진심도 없는 관계였습니다. 아내는 오래전에 세상을 떠났고 나는 홀로 남았습니다. 화려한 성공 뒤에 숨겨진 깊은 외로움. 그게 내 인생의 전부였어요. 이제 아들이 사랑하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나는 또다시 똑같은 실수를 하려고 했던 거예요. 집안이 어떻고 배경이 어떻고 그런 것들로 아들의 행복을 막으려 했습니다. 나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내 오만함이 부끄러웠어요. 평생 성공했다고 자부했지만 정작 중요한 것들은 모두 놓치고 살았으니까요. 서윤은 가난했지만 풍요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재산은 없어도 마음은 부자였죠. 그런 사람이 우리 가족이 된다면 그게 진짜 복이 아닐까요? 나는 휴대폰을 꺼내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도연이가 놀란 목소리로 전화를 받았습니다. 아버지, 무슨 일이세요? 나는 잠시 말을 고르다가 조용히 입을 열었어요. 도연아, 그 아이 서윤이라고 했지? 한번 데려와 봐. 제대로 인사를 받고 싶구나. 전화기 너머로 아들이 숨을 멈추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버지, 진심이세요? 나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늙은이 농담 안 해. 다음 주말에 집으로 데려와. 제대로 된 상견례를 하자. 아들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고맙습니다, 아버지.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는 다시 병원을 바라봤습니다. 유리문 너머로 서윤이 보였어요. 여전히 환자들을 맞으며 밝게 웃고 있었습니다. 아까 원무과장에게 혼났는데도 의연하게 자리를 지키는 모습이 기특했어요. 저런 사람이 우리 집 며느리가 된다니. 생각만 해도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나는 비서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 병원 재단 쪽에 연락 좀 해줘. 원무과에 이서윤이라는 직원이 있는데 특별히 칭찬과 함께 인센티브를 줘야 할 것 같아. 이유는 환자 중심 서비스의 모범 사례라고 해. 아, 그리고 원무과장은 따로 면담이 필요할 것 같네. 관리자 교육 프로그램 같은 거 있으면 보내도록 해. 비서가 당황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회장님, 무슨 일이신지. 나는 짧게 대답했습니다. 곧 우리 가족이 될 사람이야. 잘 부탁하네. 전화를 끊고 나는 마지막으로 서윤을 바라봤습니다. 그녀는 노인 환자에게 무언가를 친절히 설명하고 있었어요. 나는 속으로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래, 너라면 충분하다. 아니, 넘치지. 우리 아들이 좋은 사람을 만났구나. 차를 출발시키며 나는 오랜만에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지민에게 미안했던 마음도 조금은 덜어지는 것 같았어요. 이번에는 사랑을 막지 않을 겁니다. 과거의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을 거예요. 아들이 선택한 사람을 믿고 그 사랑을 지켜줄 것입니다.
창밖으로 햇살이 비쳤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따뜻한 빛이었어요. 나는 미소 지으며 앞을 향해 운전했습니다. 새로운 가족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겠죠. 서윤이 우리 집에 오면 가장 따뜻하게 맞아줄 겁니다. 그리고 말해줄 거예요. 어서 와. 내가 우리 가족이 되어줘서 고맙다고. 내 덕분에 이 늙은이가 중요한 걸 다시 배웠다고. 병원이 점점 멀어졌습니다. 하지만 내 마음속에는 서윤의 밝은 미소가 선명하게 남아있었어요. 그래, 이제 시작이야. 진짜 가족이 되는 시작. 감사합니다.